안전한 재테크가 필요할 때, 금융의 문턱이 높다고 느껴질 때, 나를 위한 금융은 없을까 고민합니다. 그럴 때 저축은행에서 답을 찾습니다. 재테크는 쉽고 안전하게, 금융의 문턱은 낮게, 서민과 함께하는 저축은행. 1972년 서민과 중소기업의 금융지원과 재산 증식을 위해 탄생한 저축은행. 상호신용금고로 시작하여 2002년 저축은행으로 이름을 바꾸며 50년 세월 동안 서민과 함께 성장해온 저축은행은 현재 전국 79개사가 300여 개의 영업점을 운영 중입니다. 저축은행은 지역 기반 금융기관이라는 설립 취지에 맞게 영업구역을 6개로 나누어 해당 영업지역에 금융을 제공하는 지역 밀착 금융기관으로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버팀목이 되어왔습니다. 저축은행은 쉽고 안전합니다. 쉽고 빠른 디지털 뱅킹 SB톡톡 플러스는 터치 한 번으로 자산관리를 편리하게, 은행보다 높은 예적금 금리로 재테크를 보다 안전하고 다양하게, 저축은행마다 최대 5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로 고객님의 자산을 소중하게 보호합니다. 저축은행의 높은 안전성과 건전성, 성장성은 서민 자산의 믿음직한 밑거름이 됩니다. 저축은행은 낮습니다. 금융은 모두의 권리이기에 저축은행은 어려운 금융의 문턱을 확 낮췄습니다. 높은 금융 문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은 저축은행에서 다양한 중금리 대출을 이용하고 막막한 금융 사각지대 속 햇살론, 사잇돌2와 같은 정책 대출을 만나 희망을 찾습니다. 저축은행은 함께합니다. 소외된 이웃을 보살피고 지역사회 공헌활동에서도 앞장서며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서민금융기관 저축은행. 사업이 어려운 자영업자에게는 무료 컨설팅과 사업장 업그레이드로 사장님의 꿈을 응원합니다. 고객님이 미래를 꿈꿀 때 저축은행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재테크는 쉽고 안전하게, 금융의 문턱은 낮게, 서민과 함께하는 저축은행.